이번 사건에서는 와치맨이라는 이름도 등장하죠. 문제 n번방에 들어가기 위해서 먼저 거쳐야 하는 고담방의 운영자였는데 와치맨은 여기서 만 건이 넘는 성착취 동영상을 유포했습니다. 그런데 이 와치맨이 이미 작년에 검거돼서 지금은 재판을 받고 있는 중인데 이상한 게 범죄 수익이 전혀 드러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범죄 수익이 없다면 형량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검찰이 보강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주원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와치맨 전모 씨가 운영하던 음란물 사이트입니다. 텔레그램 성착취 영상 공유방인 고담방과 연결되는 링크 주소와 함께 후원 방법도 소개됐습니다. 검찰 공소장에 따르면 와치맨은 가상화폐인 모네로, 비트코인의 주소를 올려놓고 후원금을 모금했습니다. 와치맨은 이 고담방에서 미성년자를 포함해 지난해 삼월부터 육 개월가량 성착취물을 일만 건 넘게 유포했습니다. 하지만 수사를 통해 와치맨의 범죄 수익은 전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가중처벌 요인이 되는 범죄 수익금이 없어 형량이 낮아질 가능성이 높고 추징금을 선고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아동 청소년을 이용하는 음란물 제작 또 판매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고 있기 때문에 그 법에 의율할 수 있는.
또 다른 n번방 운영자인 켈리의 범죄 수익은 이천오백여만 원, 수십억 원으로 알려진 조주빈의 범죄 수익과 비교할 때 수사당국이 와치맨이 숨긴 범죄 수익금을 찾지 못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검찰은 와치맨 전모 씨에 대한 재수사를 결정하고 범죄 수익을 찾는 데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비조선 주원진입니다.